음, 어딨냐? 어! 뱃살 때문에 팔이 안 들어가. 아, 정말. 아, 거기 잡았어, 거기 잡았어. 잡았다, 득템! <laughs> 하나, 일단 두 개 간다. 아!
어어어? 아, 꾼따님, 꾼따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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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야, 뭐야, 왜, 왜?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배고파요? 쓰레기통을 왜 뒤져요?
내가 고양이냐? 쓰레기통을 뒤지고.
그러니까 왜 고양이처럼 왜 뒤지냐고요?
득템을 해야 한다고. 응?
득템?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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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꾼따님.
왜?
우리가 명색의 히어로인데 이거 창피하게 지금 쓰레기통 뒤지고 뭐 하는 거냐고요?
내가 지금 네 것까지 챙기느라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 거 몰라. 다 피고 있는데 왜 자꾸 나를 말리는 거야?
아니, 쓰레기를 내 것까지.
저다, 저다, 저다. 오, 또 득템.
뭐예요?
야, 나 지금 나 파, 파, 팔이 꼈다.
왜 모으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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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이 안다.
어, 어, 아, 아우.
네가 좀 빼봐.
그러니까 병뚜껑만 모으면 된다는 거죠?
그지, 그지?
병뚜껑?
응.
도대체 왜 그러는 거야? 아, 진짜. 병뚜껑 모을게요. 병뚜껑.
응.
아, 또 라벨 안 벗겼네, 이거.
아, 빨리 해. 시간이 없어.
예.
시간이 없다고.
잠깐만요. 빨리 벗길게요. 우와! 우와! 병뚜껑 마지막 병뚜껑인데요. 다 모았습니다.
그게 좋았어. 자, 이것도 넣고 몇 개 모았니?
하나, 둘, 셋, 다섯 개 모았는데요?
여섯 개.
여섯 개.
자, 남은 페트병을 꽉꽉 조아서 이렇게 버리고.
어.
자,
아니, 이제 뭐 해야 돼요?
지금 몇 시니?
아, 배고파. 열두 시요.
아! 늦었어, 늦었어. 빨리 출동해야 돼. 오늘은 점저를 먹자고. 밥 타령할 때가 아니야. 빨리 출동하자고.
아, 점심 저녁 다 먹어야죠. 돈 아끼려고 그냥 점저를 먹어요.
꼰대 사장님!
아,
이런 식충아! 지금 밥이 중요해. 우리 미션이 중요해.
미션도 중요하고 밥도 중요.
미션이 먼저!
아, 미션 하겠습니다.
응, 찾아!
출동! 밥부터 먹자.
병뚜껑을 혹시 모으는 이유는 아세요? 네, 이런 이제 페트병 자체가 사실은 그 활용률이 잘 높은데 쓰레기로 버려지는 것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재활용하는 방법을 찾다 보니까 이제 분수된 걸 보려면 요렇게. 자, 이제 이게 그 금형 틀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형태를 저희가 만드는데 이렇게 이제 결합을 시켜가지고 이제 바이스로 물릴 거예요. 야가 지금 쭉 밀고 내려가는데 야가 끝까지 다 차야 하는데 온도가 너무 낮거나.
저희가 이번에 전주대랑 같이 지역문제 해결 플랫폼이라고 해서 많이 버려지는 뚜껑들, 이걸 그냥 버리기 너무 아깝다라고 해서 배워보러 왔습니다. 카페에서 버려지는 커피 찌꺼기도 열쇠고리나 화분, 연필 여러 가지 제품들을 만들고 있는데 어, 좀 부족하다 싶어서 플라스틱 뚜껑이 있다고 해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아야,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웅따이야?
예.
그리어라.
아, 준비해 왔습니다. 짜자잔. 이 병뚜껑 가져오면은 돈으로 바꿔준다고 한 것 같은데 여섯 개니까 육만 원은 아니고 한 육천 원 정도 받을 수 있나요?
돈으로는 못 바꿔드리는데 아주 쓸모 있는 걸로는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아, 돈을 안 되고 쓸모 있는 걸로.
육만 대 맞아라.
아.
<laughs> 그러면 쓸모 있는 거 무엇으로 바꿔주시나요?
음. 어, 잠깐만요. 꾼따님, 이게 뭐야 이게?
어마어마하게 모였네.
아, 저희는 여섯 개 이거 모으느라고 재활용 쓰레기통 막 뒤졌거든요. 교수님 도대체 몇 군데를 갔다 온 거예요, 이거 다.
이건 제가 다 모은 게 아니라 초등학교 학생들, 이제 시민단체, 자원봉사자들이 일일이 수거를 해가지고 모아서 저희에게 가져온 겁니다.
와, 와, 이거 엄청 많아요, 진짜.
병뚜껑들이 다 색깔별로 파란 건 파란 거, 하얀 건 하얀 거, 검은 건 검은 거, 노란 건 노란 거 분류하셨네요.
예, 이 색깔별을 분류한 이유는 나중에 물건을 만들 때 고유한 색상이 나오게끔 하기 위해서 미리 선별을 해놓은 겁니다.
색깔이 섞이면 안 되니까요.
그렇죠.
아, 그럼 여기 봉지 엄청 많은데 이거 한 봉지에 한 몇 개 정도 들어있어요, 병뚜껑이? 오, 무게도 상당한데 이거.
그건 저도 개수는 지금 파악할 수가 없는데,
그냥 무진장 많다. 그냥.
아, 그냥 다 넣어가지고 만드는구나, 맞죠?
예,
아, 색깔로만 분리해가지고.
맞습니다.
그러면 그 만드는 과정 저희가 볼 수 있나요?
예, 있습니다.
오, 있어, 있어, 있어. 아, 뭘 만들지 나 굉장히 궁금해요, 지금.
나는 엄청나게 기대하고 있어. 사!
쓸모 있는 물건을 만든다고?
오. 교수님, 이거는 무슨 과정인가요?
이게 지금 병뚜껑을 세척하는 과정입니다.
이 파란색 통에다가. 아, 근데 교수님. <laughs> 아니, 저 좀 도와드릴게요. 아니, 근데 이거 너무 수작업 아니에요? 어디 공장이 기계에서 따다다다닥 와가지고 저절로 막 세척하는 줄 알았는데 이걸.
저희가 아직 학교에서 학생 체험용으로 하다 보니까 소량을 생산하다 보니 이렇게 지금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예. 예. 아, 그리고 이거 손으로 세척하는데 고무장갑 좀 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겨울인데 춥지 않으세요?
지금 추워요? 저는 춥지가 않은데.
왜요?
왜요?
아, 좋은 일을 하시기 때문에.
그렇죠.
야, 그럼 저도 계속 할래. 와, 시원해, 시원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열치열이야.
근데 병뚜껑을 왜 씻는지 아세요?
당연히 모르죠?
어, 모르죠?
예.
이게 이제 수거하는 과정에 혹시 이물질이 묻었거나 재활용하는 그 용품에 들어가게 되면 오염이 돼가지고 상품성이 떨어지니까.
근데 이것도 플라스틱이잖아요, 교수님.
예.
그럼 왜 페트병은 따로 하시고 왜 그 병뚜껑만 하시는 거예요?
좋은 질문이십니다. 페트 소재하고 이 병뚜껑 소재가 화학적으로 좀 다릅니다. 이 페트병은 공장으로 가져가서 다른 혼합물을 섞어가지고 재활용할 수가 있고, 병뚜껑은 저희가 단순하게 분쇄해가지고 녹여서 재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다면 그 최첨단 수동 시스템에 저희가 빠질 수가 없죠!
뿡따야?
예?
투입.
제가요? 아, 제가 해야죠.
당연히 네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이거 진짜 이거 이거 맞아요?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대, 맞아요?
예, 맞습니다.
아이, 뭐 사랑과 영혼 노래라도 틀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교수님하고 하는데? 교수님 빨리 하세요. 아유, 손이 너무 시렵네. 에이, 아우, 시려워.
여기는 또 어디고 이것은 또 무엇에 쓰는 물건입니까?
이 분쇄기에다 이 병뚜껑을 넣게 되면 가루 모양의 플라스틱으로,
네네. 아, 가루로 만들어버리는 겁니까?
예.
아, 오오오오, 시동 건다, 시동 걸어. 넣으면 돼요?
세척, 예, 세척된 병뚜껑을 예, 조금씩 넣어보겠습니다.
조금씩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제가 이제 멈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제 가루가 나오나요?
예.
이요, 플라스틱 가루?
와, 이거 봐봐. 좋아요, 좋아. 야, 오, 아, 이거 아주 아주 곱게 아주 잘 갈렸는데요. 아니, 갑자기 우유가 생각나네. 우유 딱 말아가지고 한 그릇 딱 하고 싶은데. <laughs> 그니까요.
오래 살기 싫지 너.
먹으면 가겠죠? <laughs>
이제 분쇄된 이 가루를 사출기에 넣어서 만드는 과정에 이제 들어갈 겁니다.
오, 오, 아, 여기다가.
예.
원래 이렇게 조심스럽게 넣어야 되는 거 맞죠?
예, 맞습니다.
팍 넣으면 안 돼요, 팍?
예. 이제 이것을 온도를 올려서 이백십 도 이상의 가열 상태에서 이제 녹이게 됩니다.
아, 지금 여기 나온 거예요? 지금 이백삼십은 뭐예요, 그럼?
그렇죠. 이백삼십가 저희가 설정 온도입니다.
아, 희망 온도?
희망 온도.
아, 그럼 언제 올라가요, 이백삼십까지?
좀 걸리죠.
좀 걸려.
그래서 이쪽 옆에 걸로 미리 저희가 또 켜놨죠.
아, 여기 이백십구짜리 있네, 이백십구짜리.
예, 이백십구.
이건 뭐예요?
이게, 이게 이제 금형입니다.
금형?
예, 디자인해서 그걸 찍어낼 수 있게 만든 게 금형이죠.
아, 신기하네.
자, 그러면 이 금형을 놓고 금형 틀에 넣어서, 예, 조이고,
예. 고, 조이고, 칠하고.
예, 공기 압으로 이걸 밀어서, 어.
오.
어, 지금 떡가루를 뽑고 있는 중입니다, 여러분.
오, 뭐야? 된 거예요? 벌써 됐다고?
예, 예, 됐습니다.
이 된 거예요? 벌써?
예,
벌써 됐대.
예,
우와, 뭐야 이게? 이게 뭔지를 몰라요, 근데 제가.
모르겠죠.
예.
무엇에 쓰는 물건이고?
이게 핸드폰 거치대입니다.
거치대요, 이게?
아!
이게 하나짜리가 아니라 이제 두 개가 결합이 돼서,
아, 연결돼가지고 딱 거치하는 거?
예, 맞습니다.
아, 아까부터 맨손으로 뭘 잘, 잘하시네요. <laughs> 세척도 맨손으로 하시고. 아.
예, 이런 지금 문양이 나오겠죠.
봤다, 봤어. 이거 봤어. 음. 이거 봤잖아. 이렇게 된 거.
다들 아시죠? 오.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서 결합을 하게 되면 핸드폰 거치대가 됩니다.
와.
오,
예?
여기다가 이렇게 놓게 되면은 예,
실생활에서 유용한 헤드폰 거치대.
지금 아까 우리 아까 병뚜껑 여섯 개 가져왔잖아요. 여섯 개로 이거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맞죠?
반쪽 만들 수 있어요.
반쪽? 와, 열두 개 구해와. 이거 하나 만들 수 있...
열두 개 모으시면 하나 만들 수 있어요.
짠짠짠.
교수님, 교수님, 교수님.
예.
근데 핸드폰 거치대 말고 특별한 물건 다른 것도 있을까요?
키링.
키링.
예, 키링들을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거치대에 이어서 키링까지.
키링 키링.
나중에 되면 못 만드는 게 없겠네요.
그렇죠.
내 복제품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럴지도 몰라요.
어, 엄청난 양이 들어가겠죠?
엄청 들어갈 것 같습니다.
엄청나게 들어가죠.
엄청 무진장 왕창 왕창.
<laughs> 이제 제 차례입니까? 안전제일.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맞죠?
예, 이걸 돌려서 고정시킵니다.
세 개요?
예, 있는 힘껏.
오, 됐어요.
예. 그 다음에 이 레버를 돌려서 끝까지 돌리세요.
오.
됐습니다.
오, 너무 많이 돌렸어. 왜 튀어나왔죠, 이거?
오랫동안 누르고 있다 보니까 압력에 의해서 위로 올라온 거예요.
아, 이거 보세요. 거의 완벽해.
와,
이거 몇 점짜리예요?
이 정도면 구십 점.
야, 구십 점 A 받았습니다.
교수님 너무 후하신 거 아니에요? 왜 구십 점이에요?
넘친 것만 빼면은 백 점입니다.
예. 와, 후작업. 이거는 제가 만든 거, 이건 교수님이 만든 거. 자, 백 점! 아, 박수 주세요, 제발.
모든 페트병 뚜껑을 다 갖고 오면은 저렇게 만들 수 있는 건가요?
어.
예, 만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요?
하지만 이게 재질이 조금씩 틀리기 때문에 품질에 좀 차이가 있어서,
무슨 소리예요? 뚜껑도 재질이 다 다르다고요?
예,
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아, 그리고 그 일반인들이 같은 재질인지 다른 재질인지 그 알 수 있는 방법 없지 않을까요?
없어요.
그 라벨에 보면은 재활용 표시하면서 뚜껑 해가지고 알파벳으로 에이치디피라든지 피피라든지 피에스라고 쓰여 있기 때문에
예. 아, 너무 복잡해, 교수님.
예,
그냥 만드시는 분한테 뚜껑 재질 똑같이 만들어달라고 한 말씀 해주세요.
제조업체에서 모두 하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일률적으로 통일이 되면 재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발 좀 그렇게 만들어주세요, 제발. 아.
재활용 좀 쉽게 합시다!
그럼 저 이거 저 주시는 거죠?
예.
오예! 집에다 놔야겠다. <laughs>
봐봐, 오늘 내 말대로 병뚜껑 모아온 거 잘한 거지?
역시 절 생각해주는 건 꾼딸님밖에 없어요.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힘내서 가보자구!
아, 밥 먹으러요?
아니, 병뚜껑 모으러 간다!
병뚜껑 먹으러 가자! 안녕히 계세요.